여기가 어디지?
들어오세요.
하리 물약 가게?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하리물약 가게입니다.
아, 네.
여기는 일단은 여기에선 하리물약 가게에서 처음 오시면 50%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일반 물약은 사랑이 이루어지는 물약, 소원 물약, 기타는 다른 종류 같은 거를 원하고요.
네.
감정 물약은 사랑 물약이랑 기쁨 물약, 불안 물약, 슬픔 물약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일단은 여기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여기.
네. 처음 오시면 50% 할인요?
네.
그럼 일반 물약, 사랑이 이루어지는 물약, 소원 물약이요?
네.
감정 물약도 있네요.
네, 감정 물약은 여기 중에서 제가 여기에서 원하는 색깔로, 기타는 그냥 체크해 주시면 제가 랜덤으로 드려요.
저는 사랑이 이루어지는 물약으로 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체크해야 되죠?
네, 체크해야 됩니다.
어디? 여기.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에 네, 만들어주세요.
얼마예요?
이거는 1,000원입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간판을 만든 건데 제가 만든 거예요.
오, 와, 예쁘다. 너무 귀여워요.
여기가 원래는 하얀 색깔이라 가지고 여기 별 모양에다가 제가 귀여운 캐릭터를
네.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핑크 색깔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핑크색
오.
비비디 바비디 부 완성됐습니다.
네, 얼마예요?
1,000원입니다.
아, 1,000원이요? 나중에 드려도 될까요?
아, 네. 여기에서 막 스티커 가져가는 할인 혜택이 있거든요.
아,
여기에서 후기 써줘 짱구랑 이런 각각 종류들의 호랑이나 스티커를 이렇게 드리는 이벤트가 있어요. 처음 오시는 손님들한테 이걸 한 개씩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네. 저 하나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제가 고르면 되는데 얘는 후기 써줘.
아,
후기 써줘. 후기는 써줄게요. 저는 근데 이 노래가 클럽에서 나온다면 너무 호랑이.
네. 이것도 있고.
하리가 최애잖아요. 하리 최애.
네.
우탄 쫑꽃 우탄 총총 할게요.
네.
우탄 쫑꽃 우탄 쫑꽃 우탄 총총.
아, 그거, 그 노래. 이거 어떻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
못 먹는 거잖아요. <laughs>
행복한 사랑 이루어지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희가 93명, 우리가 100명이 되기 직전이라서 무협게 갑니다. 안녕.